오늘은 칠월 십구일 토요일. 오늘은 웨이트 쉬는 날입니다. 오늘 아침에 똑같이 공공선수 탑이야. 그리고 이제 곧 마감을 하게 되는데요. 마감하고 조금 있다가 오늘은 머리 하러 갑니다. 홍대 연남동으로 오늘은 가고요. 오늘은 수정이 제 회장님이긴 한데 지금은 언니 동생처럼 너무 오래 보고 있는 상태여서 좀 더 깊게 친해져서 오늘은 수정이랑 같이 조금 있다가 이제 씻고 연남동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어. 땀이 엄청납니다. 그럼 조금 이따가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씻고 나왔습니다. 이제 홍대 연남동 가기 전에 짠! 지금 아직도 배가 많이 불러요. 아까 샐러드를 먹어가지고 배가 많이 부르고 오늘 이 무거운 머리를 어, 레이어드 컷과 펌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머리를 하, 하러 이제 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떨리세요?
네, 너무 기분 좋아요.
잘할 수 있죠?
이제 머리를 하려고 의자에 앉았습니다. 머리를 안 감고 왔는데 이 무거운 머리를 이제 레이어드 컷을 하고 상담을 받을 거예요. 저희 보호자 저기 뒤에 앉아 있습니다.
두바이. 이렇게 기분 전환하는 거지 뭐.
머리 잘랐습니다.
계속 한 컷씩 찍고 있어. 익숙치 않아, 브이로그. 소라기 같다, 소라기.
하시고 뿌리 먼저 백 퍼센트 건조하신 다음에 밑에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말랐을 때 뒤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 등분 하셔가지고 일단은 뿌리 먼저 말리시고 웨이브 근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빗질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 하고 나서 그냥 다시 살려 휘셔줘가지고 이렇게 괜찮죠?
네.
음, 예쁜데? 그래서 이런 스타일을 하셨을 것 같아요.
헐, 진짜 너무 예쁘다. 머리 성공했습니다. 어, 미용실에서 나오고 나서 수장이랑 같이 인생 네컷 아, 여기 하루필름 와서 찍었습니다. 둘이 너무 예쁘다, 그치? 거울 저기 거울 봐볼까? 하나, 둘, 셋 하고 내리고 하나, 둘, 셋. 아!
어, 저기요, 저기요. 뒷모습 예쁘시네요. <laughs>
연남동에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밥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다시 센터로 와서 지금 이제 식사까지 다 끝냈습니다. 머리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집에 가서 쉴 거예요. 음. 오늘 하루 끝. 자, 오늘은 몇 월 며칠인가요?
칠월 십칠 일?
어, 어?
십팔 일이야?
이십 일.
아, 이십 일이야?
어. 오늘은 이십일요일. 어, 저는 어제랑 똑같은 복장을 하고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어, 아침에, 아침에 공공유산소 타려고 왔고요.
또 왔어.
어제 좀 그래도 야채를 많이 먹고 해가지고 오늘은, 아, 오늘 또 먹구나. 오늘은 이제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고 제 생일로 인해서 음, 오늘 회를 먹습니다.
해파티.
그래서 회 먹기 전에 유산소 한 판 타고, 어, 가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어, 혼자 오려고 했는데 대표님께서, 어, 아, 저희 남편이죠. 어, 제 남편님께서 데리고 또 센터까지 와주셨습니다. 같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유산소 탈 준비할게요. 네.
지금 계단 십삼 분 오십육 초째 하고 있습니다. 어제 머리를 했는데 오늘까지 감으면 안 된대요. 근데 땀이 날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올려놓고 조금 있다가 머리를 말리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육십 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주르르 나고 있어요. 이제 삼십사 분째. 그래도 땀을 흘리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열심히 땀을 흘리고 아침을 먹을 생각에 열심히 계단을 밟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잠을 많이 자는 것보다 이렇게 좀 아침에 몸을 움직이는 게 훨씬 개운하고 컨디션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습관이 돼서 그런지는 몰라도 저는 이 패턴이 좀 저한테 맞기는 한데 그래도 일요일은 최대한 휴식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열심히 육십 분 채우도록 할게요. 육십 분 끝, 끝, 끝났습니다. 육십 분. 이제 씻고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됐나? 어우. 저희 아침 먹어볼게요.
장호 사랑은 받아들여서
밥을 다 먹고 설거지를 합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회를 육백 그램 먹었습니다.
몇 달 만에 느껴보는 배부름인가요?
항상 배는 불렀지만 기분 좋은 배부름은 한, 한 이제 몇 달 만이야? 한,
음,
한 그래도 오월 달부터 그래도 식단 열심히 하지 않았나?
먹고 싶은 거 먹어서 배부른 건 정말 오랜만이지.
응. 행복해요. <laughs>
마무리는 설거지로 <laughs> 칼로리 소모를 하는 중이에요.
마무리는, 마무리는 깔끔히, 깔끔히. 어머니가 맛있게 차려주셨으니까 행복해요.
행복하면 끝!
어, 저는 이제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어, 과일도 조금 천도복숭아 한 세, 세 조각 정도 먹고 티비 보고 좀 수다 떨고 놀다가 이제 나와서 집에 가기 너무 아쉬워서 스타필드를 가려고 합니다. 스타필드 갔다가 좀 돌아다니고 소화시키고, 어, 집으로 이제 복귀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또 아버님께서 용돈도 주시고 언니는 슈프림 매장에서 예쁜 가방 하나 또 사가지고 선물해 주시고 해서 오늘 행복하게 가족들과 시간 보내고 이제 스타필드로 가서 좀 돌아다닐 거예요. 그럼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스타필드 도착! 목이 너무 말라서 지금 여기 미꾸루 커피? 여기서 커피를 주문을 했어요. 저는 디카페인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고 그 다음에 대표님은 뭐였지? 저기 플랫 너티였나? 그거 시그니처 플랫 시리즈 어, 맛있는 달달한 커피 시켰습니다. 이제 여기서 쇼핑을 하고 아마 집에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 쇼핑일지 뭘 살지는 모르겠습니다. 미로쿠, 미로쿠 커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우리 건가? 어, 우리 거다.
네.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스타필드 오면 오는 곳이 나이키랑 아디다스인데 지금 여기 나이키. 나이키 한 바퀴 돌고 또 아디다스도 가려고요. 신발 엄청 좋아해요, 진짜. 한번 구경할게요.
차 시동 키려고 또 돌려가지고.
저희는 스타필드 구경, 아이쇼핑 다 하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갑니다. 체력이 거의 방전돼 가고 있어요. 네, 집에 가서 이제 쉬고 이번 이제 일, 일요일 오늘 마무리하고 돌아오는 한 주를 위해서 좀 쉬고 어, 도시락 준비도 하고 밥도 먹고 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저희 주말은 끝이 납니다. 저녁 마무리는 이렇게 팩을 하고 이제 지금 열 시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거 하고 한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잘 거예요. 어, 집에 와서 쉬다가 밥 먹고 쉬다가 이제 마지막 끼니도 먹-, 먹었고 해서 이제 곧 취침 예정입니다.
원래 팩도 잘 안 하는데 오랜만에 팩을 꺼냈습니다. 한 번씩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서 피부 관리를 잘 안 해요. 평소에도 선크림밖에 안 바르거든요. 근데 오늘 오랜만에 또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기 위해서 음, 한번 팩을 붙여봤어요. 콜라겐 팩. 음, 여러분 이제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일주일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Good night.